주식회사 세무의 매도가능 증권 거래로 인한 처분 손익을 구하시오 이렇게 했습니다. 매도가능 증권은 처분가액에서 취득가액을 차감하시면 되는 거예요. 1월 16일 날 회계 주식 100주를 주당 10,000원에 취득했대요. 그러면서 매도가능 증권으로 회계 처리했다고 했죠. 그러면서 수수료 비용 2만 원을 포함하여 현금 지급했다. 결국 취득가액은 100주 곱하기 10,000원, 그 다음에 부대비용을 합치는 거죠. 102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당 10,200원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처분손익 어떻게 한다고요? 처분가액 50주를 9,000원에 처분했대요. 즉 처분가액 9,000원에서 10,200원. 결국 얼마씩 손해봤어요? 1,200원 손해봤죠? 6만원의 처분 손실이 되는 겁니다. 이것을 만약 단기매매증권이라고 할 적에 수수료 비용은 취득가액에 들어가지 않죠. 따라서 처분 손익은 단기매매증권일 경우 9,000원 처분가액이 되는 거죠. 그리고 요거 10,000원 취득가액이 되는 거죠. 취득가액하고 같은 해에는 장부가액이 일치되는 겁니다. 그래서 10,000원 차감한 1,000원만큼 손실이 발생했죠. 따라서 50주 곱하기 1,000원이니까 5만원의 처분 손실이 발생되는 거예요. 결국 취득 시 부대비용은 매도가능 증권일 때는 취득가액을 구성하지만 단기매매증권일 경우 취득가액을 구성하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